아산시 마라톤 협회 앞으로 나가야 할 길이 무궁무진합니다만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힘써서 이제는 많은 성과를 냈고 여러분들이 잘 해주셔서 마라톤 대회까지 이제 나날이 발전돼서 이제 평탄한 길을 걷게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이렇게 힘을 합쳐서 운동을 하고 마라톤을 하는 데 있어서 개개인의 의견이 중요하다고 합니다만은 우리 사계 클럽의 모든 여러분들이 단체 훈련을 도 하고 개인 훈련을 많이 해서 몸소 건강을 지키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십오 년도에는 다시 한번 큰 꿈을 갖고 여러분들의 체력을 증진시키고 건강을 위해서 마라톤을 해갑시다. 우리 끝까지 평생 동안 마라톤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해 나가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남을 위해서도 함께 마라톤을 해야 되겠습니다. 저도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잘 해보겠다고 했습니다만은 온 십여 년에 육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가서도 해놓은 일이 없고 여러분들 심려만 끼쳐드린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제 육 년의 세월이 지나고 마지막에 이십사 년을 보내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여러분들께서 자차, 자천, 사천해서 앞으로의 회장님을 선출하시고 임원진을 선출하셔서 보다 나은 예, 우리 아산시 마라톤 협회가 발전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시고 내년부터는 더욱 열심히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